1991년 소련이 붕괴되고 난 이후에 중앙아시아에 거주하고 있던 고려인의 일부는 과거 할아버지, 할머니가 살았던 고향 연해주로 이주를 단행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에 러시아 경제 상황도 좋지 못한 상황이었고, 특히 이 모스크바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연해주는 더욱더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연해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고려인도 있었고, 또 끝까지 그곳에 남아있는 고려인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러시아는 고려인들한테 정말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제3의 이주 국가였습니다. 여전히 한국, 남한은 고려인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고려인 사회는 다시 연해주가 아닌, 그래도 과거 소련의 중심이었던 모스크바를 비롯한 대도시로 또 눈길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언어 문제입니다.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지만 정말 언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제 뭐 그런 경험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사실 뭐 대한민국 헌법에도 국어가 한국어다, 뭐 이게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당연하기 때문에 명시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뭐 다인종, 다민족, 다문화 국가에서는 특정한 언어를 갖다가 국어로 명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 뭐 스위스처럼 뭐 세계를 같이 공용어로 쓴다든지, 그러니까 그 국가의 특성에 맞게, 상황에 맞게 어떤 언어 정책을 펼칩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피해가 없는, 문제가 없는 그런 방식으로 언어 정책을 갖다가 보통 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근데 중앙아시아 국가에서는 물론 카자흐스탄과 키르기스탄이 러시아어를 공용어로 채택은 했지만, 그래도 이미 독립 이후에 많은 힘의 균형이 러시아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까자크, 까작인, 그다음에 까자크어로, 그다음에 키르기스, 키르기스인, 키르기스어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헌법 개정을 하지 않고 우즈벡어, 따직어, 투르크멘어를 국어로 공식으로 명시한 이 3국에서는 카자흐스탄과 키르기스탄보다 훨씬 더 강력한 민족주의가 나타났고 어떤 언어적인 문제로 이 차별을 당하는 경우가 발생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은 제가 우즈베키스탄으로 유학을 가고자 했을 때 저희 교수님께서 한 가지만 약속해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무엇이냐고 여쭈어봤더니 우즈베키스탄에서 너가 유학을 할 거면은 우즈벡어를 배우라고 했습니다. 저도 생각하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이미 우즈베키스탄 독립을 했고 또 헌법상으로 국어가 우즈벡어입니다. 제가 뭐 사실 러시아 관련 학과를 나왔고 러시아를 알고 있었습니다만 새롭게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우즈벡어를 1년 배웠습니다. 그리고 제 박사 논문도 우즈벡어로 적었습니다. 그리고 논문 심사도 다 우즈벡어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제가 그 우즈베키스탄의 어떤 그 시대적 흐름을 잘 파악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부분은 우즈벡어하고 한국어는 같은 알타이어입니다. 까자크어, 키르기스어, 투르크멘어 다 같은 알타이어 속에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즈벡어를 배우면서 놀랬던 것이 한국어랑 비슷한 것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러시아를 제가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그 우즈벡어를 배웠기 때문에 또 우즈벡어 배울 때 이제 러시아어로 설명을 듣고 또 우즈벡어를 또 공부할 때 같은 한국어 알타이어였기 때문에 러시아어 배울 때보다 훨씬 더 빠르게 좀 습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같은 알타이어 계통인 우즈벡어가 더 좀 익숙합니다. 그 반면에 이제 우리 고려인, 우즈베키스탄에 살고 있는 고려인들은 우즈벡어를 별도로 배우지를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 동네에 우즈벡인들이 많으면 이제 우즈벡어를 매일 듣습니다. 들으면서 이제 우즈벡어를 어느 정도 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제 학교에서도 우즈벡어를 기본적으로 배웁니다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제가 우즈베키스탄에서 고려인 분들을 만나서 뭐 식사를 하는 기회가 많았습니다. 뭐 사실 러시아어나 이제 그 한국어로 이야기를 섞어서 하다가 우즈벡 친구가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하면은 제가 우즈벡어로 통화를 합니다. 그러면은 고려인 분들이 깜짝 놀라면서 저한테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왜 우즈벡어를 배우기로 생각을 했느냐? 제가 이렇게 뭐 그냥 간단히 이야기하는 거죠. 독립을 했고 우즈베키스탄에서 국어가 우즈벡어이기 때문에 사실 뭐 공부하러 왔지만 우즈벡어로 공부를 하고 싶었다. 그 제가 이제 반대로 그분들한테 질문을 합니다. 과거에 소련 때에는 고려인들이 러시아를 열심히 해서 러시아인처럼 러시아를 구사하면서 살지 않았느냐. 그때는 국어가 러시아였기 때문에 학교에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 또 출세하기 위해서 공산당에 입당하기 위해서 그렇게 러시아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고려인 사회가 정착을 했고 안정적으로 발전을 했다. 근데 왜 지금은 독립된 국가인 우즈베키스탄의 국어인 우즈벡어를 하지 않느냐? 정말 제가 예상했던 답과는 다른 말이 들렸습니다. 우즈벡어 우리도 배우고 싶다. 그렇지만 우즈벡어를 한다고 달라질 게 뭐가 있느냐? 지금 우즈벡인들 중심의 민족주의, 그리고 지금 우즈베키스탄 경제가 발전적이지 못한 상태에서 내가 우즈벡어를 한다 해서 나한테 돌아오는 이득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 말이 맞습니다. 고려인들이 그걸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까작을 한다고 해서, 우즈벡어를 한다고 해서, 뭐 키르기스를 한다고 해서, 따직을 한다고 해서, 투르크멘을 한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과거 소련 때 러시아를 함으로 인해서 받았던 혜택에 정말 1%도 안 되는 그런 혜택이 돌아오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러한 혜택이 온다 그러면 누가 안 하겠습니까? 제가 생각해 보니까 나 역시도 안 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결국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카자흐스탄이나 우즈베키스탄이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경제적으로 정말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정말 시대전환을 잘 극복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또 민족주의보다는 다른 소수민족도 배려하는 그런 정책들이 많으면 사실은 우즈벡어를 배우고 까작어를 배울 겁니다. 그렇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또 우즈벡어를 하라고? 까작어를 하라고?
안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러시아라고 하는 국가를 선택하는 이유는 첫 번째가 언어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적으로 큰 문제가 없는, 뭐 러시아 가면 다 러시아를 쓰니까, 그래서 그러한 러시아를 또 선택을 하게 되고, 또 무엇보다도 아무래도 러시아의 중심, 이 모스크바, 또 그 주변의 대도시들이 힘들다 하더라도 사실은 일자리가 있고 또 성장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정말 다수의 고려인들이 러시아로 많이 떠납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시장경제 체제로 전환한 후에 극심한 경제난에 시달렸지만 다시 도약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000년 이후에 고유가가 되면서 러시아가 고도로 경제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전 세계 천연가스 매장량의 20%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베리아에 엄청난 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미국과 경쟁했을 만큼의 높은 과학기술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성장할 잠재력이 상당히 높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고려인들은 연해주로의 이주 실패 이후에 자연스럽게 유럽에 있는 러시아를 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 일부는 러시아의 친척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또 정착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고려인은 러시아를 3차 이주국가로 가장 먼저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